느꼈고 뭐 지금도 그 자양분 삼아서 다음 일을 또 할 수 있고 이게 너무 좋더라고.
오빠 피아통에서 또 얼마나 좋은 거야. 얼마나 먹어 제끼려고.
아니, 축하한다는 얘기가 싫어하잖아.
아니, 무슨 일이야. 꺼놓고 있는데 언니가 띵동해가지고.
아, 진짜?
그래서 좀 늦게 열었어. 아니, 내가 어제 다시 보자고 한 이유가.
어.
<laughs> 아니, 일단 먹어.
뭔 일 있어?
아니, 뭐, 뭔 일이야. <laughs>
어.
좀 처리해야 돼. 골치 아픈 일이 생겨가지고.
경찰서?
어? 뭘 경찰서 개. 아니, 나 좀 처리가 안 되는 게 있어가지고.
아니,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. 아, 뭐야.
짜란! 요섭이 생일 박스!
아, 뭐야.
<laughs> 언니랑 하나씩 가지려고 내가 샀어.
아, 뭐야.
그래서 같이 언박싱 하려고 그래서 부른 거야, 오늘 집으로.
아, 진짜?
어.
뭐야, 이거? 어, 미친 거 아니야?
왜냐면 2월 18일부터 배송해준다 그래가지고 배송 딱 시작되는 순간 언니한테 카톡 한 거야.
어.
언니, 나 할 얘기가 있다고.
아,
오라고. 오늘 그래서 언박싱 해야 돼.
무슨 일이야.
<laughs>
아, 미치겠다.
그래서 아까부터 찍고 있어.
아, 진짜?
<laughs>
미치겠다. 이거 무슨 일이야.
자, 오늘도 언박싱 한번 해봅시다.
감사합니다. 우리 엔젤 신부님 감사를.
<laughs> 아니, 보니까 또 여기 랜덤으로 사인 폴라로이드 들어있는 사람 있더라?
응. 진짜?
근데 우린 알지. 그런 행운 없다. 그냥 부담 없이 뜯어.
이것만 해도 너무 큰애인데 아예 진짜 생각지도 못했어, 세기야.
언니가 생각지도 못할 거 알고 있었어.
진짜 너무 그냥 너 만난다는 생각에
어.
진짜 설렘을 안고 왔는데 미안한데 더 설레버렸네.
<laughs> 요섭이야, 나야.
아,
나 만나는 거보다 이거 여기에 지금 더 설렌 것 같은데?
아니 진짜 나 아예 생각지도 못했어.
그치.
어.
언니 이런 거 잘 안 사니까. 근데 나도 굿즈 안 사는데 나 하이라이트 때문에 내가 굿즈를 얼마나 사는지 모르겠어.
어. 굿즈 매니아던데?
<laughs> 한번 꺼내볼까요? 사인 폴라 같은 행운 없겠지?
이게
될 수도 있어. 와, 됐다. 우와, 진짜 케이크 같아. 아, 잠깐만. 없어. 행운은 나에게 없어. <laughs> 없어, 없어. 없어도 돼. 일단 그 뭐부터 볼까? 우리 오늘은 대박. 엽서부터 볼까? 아, 근데 이것도 두 장인가 봐. 엽서. 뜯어봐야지. 근데 여기 너무 귀엽지?
근데 너무 작아. <laughs> 와, 이거 디자인을.
나는 이거 바로 이따가 넣어야겠다.
거기.
바인더에다가. 너무 귀여워.
아,
근데 이거 진짜 생각해낸 사람 대단하다. 너무 잘 어울려.
어.
컨셉이 너무 잘 어울려.
근데 색감이 너무 예쁘다. 워낙 뭐 본판이 되니까 그런 건지.
귀여워. 대박. 솔직히 나 이거 진짜 너무 뜯어보고 싶었어.
증명사진? 와, 근데 진짜 미쳤다.
그치?
진짜 증명사진 같아.
아.
아, 이거 근데 너무 취향 저격이다, 팬들.
그치? 와, 진짜 증명사진 아니야?
와,
증명사진 쓸 수 있는 거 아니야?
진짜 증명사진인 것 같은데?
응. 진짜 잘 나왔다. 아, 난 이 노란 것보다 이거 하얀색? 약간 하얀색 느낌 나는 게 더 예쁜 것 같아. 오케이.
없네. <laughs> 우리 사인폴라 같은 거 없어.
없어도 좋아.
나 그 생각 들잖아. 만약에 언니랑 이렇게 나눠 가졌는데 사이플라가 언니 거에서 나오면 이거 어떡하지?
<laughs> 아니, 그럼 나 좋지.
<laughs> 두 개.
안녕하세요.
귀여워. 이거 진짜 너무 귀여워.
아,
언니, 이것도 여기 넣을래? 이거?
넣을까? 아니, 저거 괜찮을 것 같아.
어. 괜찮아?
응. 저거, 아, 지갑?
지갑 만약에 넣는다고 하면, 아니, 이거 여기다 너가 넣어.
안 보이니까.
그럼 이거 자르면 되잖아. 이 길이를 조금.
음.
아, 연분이랑 몇 개 좀 갖고 가자.
응. 와, 근데 이건 진짜 팬들 취향, 아, thank you.
나중에 딴 데.
취향 저격.
아! 여기도 포카 있어! 이게 그, 우리 15주년 때 샀던 거 있잖아.
와, 그거?
그런 거. 이거 포카 파우치? 뭐, 이런 용어를 내가 잘 모르겠어. 포카 파우치 뭐 이런 거 같은데. 이게 또 예절샷 찍을 때. 오늘 이따가 예절샷 이걸로 한번 해?
어, 좋은데?
귀여워!
응.
너무 귀여워.
아, 이거 고리로 달고 다닐 수도 있다.
가방에. 이거는 안 넣어야 돼. 비닐 그대로 둬야겠다, 얘는.
응.
근데.
난 아예 안 뺄래.
빼지 마, 빼지 마. 이거 안 빠진다.
<laughs> 아, 너무 귀여워.
귀여워. 언니 너무 귀여워.
미쳤어.
씨.
아, 근데 너무 디자인을 너무 잘했다.
아, 너무 귀엽다. 오늘 예절샷 이걸로 해야겠다. <laughs> 일단 예절샷. 내 거? 오케이.
아,
이건 안 뜯을래. 아, 두 번째 거 봐봐. 너무 귀여워. 아, 진짜 확실히 사진을 너무 잘 찍어.
진짜.
자기의 매력을 잘 알고 얼굴을 잘 쓰는 느낌?
와, 어. 응, 응. 너무 남친 그런 이벤트처럼 나왔다.
자기야, 생일 축하해.
아, 오케이. <laughs> 찍게, 찍게.
<laughs> 이거 찍게? 이거 뭐, 이것도 뭐야?
이거 뭐 아까워서 쓰겠어? 이걸로?
뭐 찍을까? 아, 어? 그래, 아, 겉에, 그거 같아.
살짝 뭐 뛰는 거 있는 거 아니야? 응. 슬기야, 고마워.
다음에 뭐 볼까요? 아, happy birthday 카드. 요섭이 생일은 1월 5일이다. 뭐 기타 등등.
90년, 90년생.
오케이. 오케이, 끝.
응.
그다음에 이거는 그거야.
응.
QR코드 찍으면, 언니 휴대폰에 QR코드 찍으면 영상 나와.
아, 진짜?
요섭이가 생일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쩌고 저쩌고 이런 게 나오더라.
진짜?
이따가 집에 가서 봐봐.
아, 요섭이 보너스 영상. 이건 뭐야?
얘는 얘도 봤어? 곰돌이?
나 이거 너무 귀여워. 여기 진짜 가짜,
이거 진짜 가방 같은 데다가 아니면 옷 같은 데다가. <laughs>
이건 애착 설명하고 싶다.
이거 귀엽다. 이런 거 인형 하나 만들어줘도 좋을 것 같은데. 그렇지 않아?
와, 어.
아니, 이런 거 인형으로 만들어주지. 그럼 팬들 진짜 많이 살 텐데.
어, 진짜.
이거.
얼마?
짜란!
아! 미쳤어! 뭐야?
편지.
헐. 아, 나 이런 입체카드 너무 좋아하는데.
이것도 우리 옛날에 초등학생 때 여기 막 접어가지고 막 직접 만들고, 맞아, 그랬었잖아.
크리스마스 때, 맞아.
그런 느낌이다.
와, 응.
너무 예쁘지 않아, 말이? 여러분들께 행복을 드리는 요섭이가 될게요.
게요. 심플해, 양요섭.
근데 살짝 울컥했어. 약간 이런 거에 너무 행복해서 너무 좋은 것 같아. 대망의 포토북 이것도.
아. 와.
이거 어떻게, 야, 이거 어떻게 뜨냐, 이거 큰일 났다.
와, 미쳤다, 진짜.
헤헤.
날씨는 추운데.
마음은 뜨뜻해.
아, 우리 슬기덕이다. 너 아니면은 케이크에 요섭이를 어떻게 만날 수 있겠어. 와.
아, 근데 진짜 요섭이 있잖아. 너무 귀여워.
와, 진짜.
<laughs> 진짜 귀여워. 아, 잘한다. 진짜 잘한다.
진짜. 표정 장인이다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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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너무 잘생기게 나왔다.
야, 이거, 야, 이런 인형 우리 좀 팔지. 어, 귀여워.
너무 잘생겼어. 이거 봐.
아, 이거 보고 나니까 다른 애들은 컨셉 어떨지 너무 궁금하다.
아, 그치. 멤버마다.
다 내 생각, 아, 이거 너무 귀여워.
아, 어.
이거 표정 봐. 너무 귀여워.
이런 느낌이 좋아. 약간 남자 같은 느낌이 있지 않아?
나 이 가디건 사고 싶더라. <laughs>
어디 걸까?
아, 나 봤는데 까먹었다.
와, 진짜 잘생겼다.
너무 좋다. 응.
업혔어, 곰돌이가.
나도 업히고 싶. 나이스, 나이스, 진짜.
아, 와.
굿즈다, 굿즈. 이거는 아무것도 없대. 안에 그냥 텅 비어있대. 오늘의 언박싱 끝!
고마워요. 고마워요.
<laughs> 귀여워. 짠!